비포 애프터 자체도 불법입니다. AI 영상 광고에 특화된 별도의 법률이 제정된 것은 아니지만 요즘에 급부상하는 AI 기술 덕분에 영상 광고 시장이 아주 들썩이죠. 시장의 판도를 지속적으로 바꾸고 있는데 제작 시간도 줄어들고 비용 효율성까지 뛰어난 편이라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AI 광고 영상 과연 그냥 사용해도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남들 다 하길래 나도 따라 했는데 혹시 아주 혹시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법을 위반하고 문제가 될 만한 요소를 사용하진 않았을까 걱정되지 않으세요? AI 영상 광고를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똑똑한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쉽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첫 번째는 허위 과장 광고입니다. 허위라는 말 아시죠? 가짜, 가상의 이런 의미잖아요. 에이아이가 아직 완벽하지 않기도 하고 AI 모델의 정교함의 부족과 학습 데이터의 한계 또는 프롬프트의 미숙함 등으로 인해서 진짜처럼 보이긴 하지만 제품의 모양이 실제와 다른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제품의 모양이나 사이즈 이런 것들이 변형이 된다면 허위 과장 광고에 해당되죠. 만약에 후기형 스토리로 에이아이로 만든 인물이 직접 체험한 것처럼 이야기하면 이것도 허위가 됩니다. AI 영상 광고에 특화된 별도의 법률이 제정된 것은 아니지만 기존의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나 저작권법 등 현행 법률이 그대로 AI 영상 광고에 적용됩니다. 그리고 같은 맥락으로 실제 의사나 전문가가 아닌데 에이아이로 가짜 인물을 내세워서 마치 전문가의 의견인 것처럼 의약품이나 의료 광고를 한다면 이것도 소비자 기만 행위 플러스 허위 과장 광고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는 저작권 문제인데요. 에이아이는 창작이 아니라 온라인상에 있는 자료를 수집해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최근에 한 성우분께서 비용을 받고 AI 학습에 참여를 하셨어요. 이분은 에이아이가 학습해서 뭔가 새로운 거를 만들어낼 줄 알고 참여를 하셨는데 막상 결과물은 해당 성우분의 목소리를 그냥 에이아이가 활용하는 수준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성우분의 일거리가 줄어들고 이래서 초상권 저작권 문제로 소송이 있었고 법원은 성우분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목소리가 구십팔 퍼센트 정도 흡사하게 나왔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 논란을 피할 수 없죠. 세 번째도 비슷한 맥락인데 개인정보 보호 및 초상권 명예훼손 문제예요. AI 영상으로 광고에 이용하기 이전에 유명 연예인들이 이상한 투자를 유도하는 딥페이크 기술이 많은 문제가 됐었었죠. 가상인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모티브가 되는 연예인이나 특정 인물 사진을 사용하다가 너무 유사하게, 흡사하게 만들어진다면 초상권 침해에 해당됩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인지하고 AI 영상 광고를 만든다면 윤리적으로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전체적인 온라인 광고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AI 영상으로 발생하는 가장 큰 문제점이 제품에 대한 허위성, 과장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판매하고자 하는 재화, 제품이나 서비스의 변형이 없어야 합니다.
진실성과 정확성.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영상이라 할지라도 광고의 내용은 실제 제품이나 서비스의 기능, 효능, 외형과 단 일 퍼센트의 오차도 없이 동일하게 표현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최근에 에이아이 영상으로 before after를 만드는 것도 목격을 했는데 그 영상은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일단 애프터는 효과를 보여주는 건데 애프터 자체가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가짜죠. 허위, 사실이 아니잖아요. 그냥 이렇게 변할 것이다 라는 스토리만 가지고 애프터라고 보여주니까 소비자 오인 상황이 발생되는 거예요. 실제 애프터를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해도 이건 안 됩니다. 광고를 하는 사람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애초에 before after 자체도 불법입니다. 광고법에서 금지하고 있어요. 의료광고법에서는 확실하게 금지한다고 명시하고 있고 엄격한 조건 하에 제한적으로 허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화장품이나 보조제, 생활용품 같은 거에서는 불법까지는 아니고 규제를 받습니다. before after 자체로 불법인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허위 과장이나 조작, 포토샵으로 효과를 더 주는 조작이 들어가면 불법이 됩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사실상 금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강조드리면 소비자 오인 가능성을 제로로 만들고 에이아이로 생성된 영상이라는 것을 고지하는 것이 조금 도움이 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짧은 시간 함께해요. 삼 분이면 모두 알 수 있어요. 유익한 정보 가득 차 있어.